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 기회. 하네르 자전거 수직 거치대를 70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견고한 일자형 스탠드로 자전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정비도 편리하게 15,900원에 이 모든 혜택을 누리세요. 4위입니다. 귀여운 짱구는 못말려 유리 토끼 인형 득템 기회. 47cm 크기의 사랑스러운 인형을 35% 할인된 특별 가격 17,900원에 만나보세요. 바른리빙에서 준비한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휴대와 보관이 간편한 헤임프 초경량 접이식 의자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낚시, 캠핑 등 야외 활동에 찰떡. 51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치에미 자동차 도어 실리카겔 모서리가드로 소중한 차를 보호하세요. 문콕 걱정 없이 깔끔하게 투명해서 어떤 차에도 잘 어울려요. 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똑똑 텅스텐 싱커 스틱형으로 더욱 정교한 채비를 완성하세요. 8개 입구성에 1% 할인된 가격으로 줄, 바늘과 함께 완벽한 낚시 준비를 도와줍니다.